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싼 땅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산시 음봉면 신수리 백오십 다시 일 번지인데요. 보존관리지역 천육백십칠 평입니다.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 평당 십사만 이천 원 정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드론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지목은 답이지만 오랫동안 경작을 하지 않았는지 자풀이 우거진 상태입니다. 정리를 잘해서 보기 좋은 농지로 만들어 놓으면 아주 좋아 보이겠네요. 면지역이면서 용도지역상 비도시지역 중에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지적상, 현황상 도로 접하고 있으니 전원주택 정도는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만, 자세한 내용은 관계기관이나 토목설계사무실에 알아보시면 더욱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귀농하시는 분이나 몇 분이 같이 구입하셔서 농막 설치하시고 주말농장으로 써도 좋겠고요. 지금 공사 중인 염치 일반산업단지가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아산온천 도로 따라 약 이 킬로미터 정도 근거리에 위치하니 미래 가치 또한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구입하셔서 너무 크다 싶으면 분할 매각하시면 좋은 가격 나오겠네요. 아산시 음봉면 신수리 천육백십칠 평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위성으로 주변 현황 및 위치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현 매물지고요. 여기는 현재 공사 중인 염치 일반 산업단지고요. 매물지에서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여기는 아산온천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이 도로는 칠십 번 국가지원 지방도인데요. 여기부터 합덕까지 사 차선으로 확장되어 개통된 상태입니다. 여기는 삼십구 번 일반 국도인데요. 북쪽으로 평택 안중 방향이고요. 남쪽으로는 아산시 경유하여 공주 유구 방향입니다. 여기는 육이팔 지방도고요. 영인산 자연휴양림이고요. 음봉면 행정복지센터, 영인면 행정복지센터고요. 무더운 여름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이것으로 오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